안녕하세요. 이백행입니다.
Yeah.
매일 이천이십오 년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 Contribution 피엠디로 소프트웨어 보안약점 진단하고 제거하기 LoginPolicyVO를 네, 해보겠습니다. Method returns internal array, private 배열에 public 데이터 할당하고 array is stored directly, public method부터 반환된 private 배열이거든요. 이것도 이제 del yn getter setter method를 제거하고 이제 private 추가하고 Lombok의 getter setter로 추가를 하겠습니다. Branch 생성을 하겠습니다. Main branch로 이동하고 branch, 새 branch, branch 생성. 여기도 여기는 피알디를 해줘야겠네요. Eclipse source format 파일 상태 commit PMD check code 이거를 제거하고 여기에 private 붙이는데 이렇게 붙이면 되거든요. 근데 얘가 getter setter 붙어야 되고 PMD check code 다 제거됐고 얘도 private을 붙이는 김에 붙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좀 엔터도 좀 쳐주고 이렇게 좀 하고 잠깐 삼 점 사로 빠졌네요. 피엠디만 했어야 되는데 commit. 이제 마지막으로 계정 이력 수정을 하겠습니다.
복사해서 붙여놓고 공을 붙여주고, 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어서, 어서도 요것만 갖고 와야겠네요. 이천구 년 팔월 삼 일일까요? 이천구 년 네, 팔월 삼 일 맞네요. 음, 이렇게 해야 되나? 다른 데는 네. 여기는 공통 서비스 개발팀, 공통 component 개발팀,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음, 근데 얘가 음, 좀 이상하네요. 이게 소스 포맷이 아, 어? 음, 어, 즉, 아, 이게 여기, 여기에 붙어 있었네요. 이 위치가 여기가 아니고 여기죠. 그래서 이상하게 됐었네요. 좀 이제 안 돼가지고 좀 이상했는데, 계정 이력 수정, 파일 상태, 위에 게 이제 아래로 내려왔죠. Commit, push. 개수가 많아져서 그런가 좀 느리네요. LoginPolicyVO. 그러면 제목을 복사하고 하나, 둘, 두 칸 가서 될까요? 아, LoginPolicyVO 됐습니다. Add title에 붙여놓고 버그 수정, 수정된 소스 내용, 테스트는 안 했습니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